친환경 태양광 자동차 캠핑카 만들기. 함께 만들어 보아요. 바퀴축을 이용해 막힌 자동차 틀의 구멍을 뚫어주세요. 잘 떨어지지 않을 경우 칼을 이용해 떼어주세요. 몸체의 긴 면을 먼저 접고 짧은 면을 접은 후 구멍에 끼워 조립해주세요. 자동차 A몸체 위에 B몸체를 앞면, 옆면, 뒷면을 모두 끼워주세요. 모터선이 위쪽으로 향하게 멀티모터 홀더에 모터를 끼워주세요. 바퀴에 축을 끼우고 토끼의 턱이 위쪽으로 향하도록 톱니바퀴를 6 센티미터 정도만 끼워주세요. 멀티모터 홀더에 바퀴축을 끼워주세요. 반대편에 톱니와 바퀴를 끼워주세요. 자동차 몸체를 뒤집어 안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멀티모터 홀더를 양면 테이프 위에 붙여주세요. 앞쪽에도 몸체에 바퀴를 조립해주세요. 태양 전지판의 중앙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선은 몸체 구멍 밑으로 넣어주세요. 태양 전지판을 자동차 몸체에 붙여주세요. 모터 검정선과 태양 전지판 검정선을 연결해주세요. 남은 빨간 선끼리 몸체 구멍으로 빼낸 후 스위치 양쪽에 연결해주세요. 선을 연결한 스위치를 몸체 구멍에 끼우고 검정선도 몸체 옆면 구멍에 끼워 선을 정리해주세요. 완성입니다. 참 쉽죠? 컬러 색칠 도구로 나만의 자동차를 꾸며보세요. 햇빛이 강할 때 야외에서 작동해보세요.